버림을 받은 부모보다 길러준 부모의 조상을 찾습니다.
네. 아.
낳아준 부모가 낳아서 끝까지 다 길러줬더라면 그 얼마나 복이 많은 겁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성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이거 좀 궁금합니다. 어, 입양되신 분들 있잖아요.
네.
좀 그러신 분들은 본인의 낳아준 친부모 쪽의 조상님들이 올지, 아니면은 입양된 가정에 길러준 부모님의 조상님이 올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또 선생님께 명확한 게 좀 한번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네. 아, 그렇군요.
네,
바리공주, 어, 이 전설에도 있죠.
네,
여기도 일곱 공주를 임금님이 낳아서 마지막, 어, 칠공주를 하도 딸만 낳으니까 갖다가 버렸어요.
네, 네,
그 공주가 부모를 찾아서 결국 크니까 어렸을 때는, 어, 부모를 그냥 길러준 엄마가 부모인 줄 알고 살다가 이제 어느 정도 크니까 나를 낳아준 부모를 찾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모를 찾아서 얼마나 당신을 버렸으니까 그 마음이 예, 섭섭하고 서운한 마음이 많았겠어요. 그렇지만 그런 마음은 전혀 없고 오로지 예, 부모가 인간 세상에 나를 탄생시킨 그 하나의 그 목적을 갖고 자기는 가다가 죽어도 저승길은 죽어야만 가는 길인데 죽어도 나는 내 육신을 내 목숨을 버려서라도 저 세상에 가서 불사약을 구해다가 우리 부모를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어, 착한 마음, 효심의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바리공주가 있, 있듯이 자식을 낳아서 버리는 그 부모의 마음은 오죽해야 자식을 버리겠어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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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자기 속에서 나온 여자의 몸에 잉태한 자손이 열 달 십삭 이 뱃속에 들었다가 인간 세상에 탄생해서 아기를 바라보면은 쳐다보는 것만 해도 눈에, 자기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런 자손인데 그 자식을 버렸을 때는 반드시 뭔가 이유가 있어서 자식을 버리지 않았을까.
네, 그쵸.
그 버림받은 그 자체부터가 너무 안타깝고 또 버림을 받았을 때 이제 누군가가 또 데려다가 키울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네,
그러면 데려다가 키웠을 때 그 어린 핏덩어리를 데려다 키울 때는 당신은 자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식을 낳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 많아서 입양하려다 키우는 사람도 많고 또 자식은 많지만 또 하나 데려다 키우고 싶어 키우는 분도 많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런데 대부분 보면 자식이 없어서 데려다가 낳지 못하는 분들이 데려다 키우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조상은 버림을 받은 부모보다 길러준 부모의 조상을 찾습니다.
네.
그 조상이 들어옵니다.
아, 네,
예, 이 인간 세상에 태어나기 위해서 엄마 뱃속이 필요하기 때문에 열 달 동안 머물렀다가 인간 세상에 탄생을 했지만 버림을 받았어요.
네.
조상에서 버림을 받아 내다 버렸는데 그걸 데려다가 어, 길른 그 부모의 그 은공이 낳아준 공도 공이지만 길러준 공이 더 크다.
네. 네.
그래서 어, 길러준 그 부모를 더 크게 치기 때문에 그 집의 조상이, 길러준 어머니의 조상이 들어오는 겁니다.
음.
그 부모의 조상이.
음. 그럼 그분들은 제사할 때나 조상님들한테 빌 때나 그럴 때도 어, 입양된 쪽의 조상님들.
네. 그럼요, 그럼요. 입양된 그 조상을 빌어야 그 자손들도 잘 되고 또 잘 되는 겁니다.
네.
그 팔자에 있어서 부모한테 버림을 받고 나왔는데 매정하게 버려졌으니까 버려진 걸로 물론 이제 커서 내 부모가 누군지 궁금해서 찾아가는 사람도 많겠지만 그래도 길러준 부모가 최고라고 그랬습니다.
네. 네. 음.
낳아준 부모가 낳아서 끝까지 다 길러줬더라면 그 얼마나 복이 많은 겁니까? 그렇지만 낳아갖고 키우지 못하고 버렸을 때도 그 부모가 자식을 버리기까지는 굉장히 아픈 상처의 마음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 자식을 버림으로 인해서 조상으로서도 포기를 한 거기 때문에 데려다가 키운 그 부모의 그 조상이 더 소중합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조상이 들어옵니다. 그 낳아준 조상은 넣지도 않습니다. 축원에.
그러면 혹시 좀 약간 전 좀 일반인이기 때문에 좀 궁금한데요.
네.
혹시 그 아까 선생님께서 낳아준 조상은 축원해도 넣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입양된 쪽의 조상님과 낳아준 조상님 두 분을 빌게 되면 혹시 운이 뭐 더블로 들어온다거나 조금 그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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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물론 뭐 빌어서 나쁠 건 없지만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왜냐면 그 운이 더블로 들어온다. 뭐 거기서 버림을 버렸는데 그 조상에서 뭐 도와주겠습니까? 자기 뭐 지금 이름도 바꾸고 어, 성도 바꾸는 운이 시대 아닙니까?
네, 그쵸.
그래서 조상에 그렇게 매달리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나를 데려다가 키워주는 그 부모님이 더 소중한 거기 때문에 돌아가신 부모님도 나를 길러주는 그 부모님이 진짜 부모님이다.
네, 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명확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저희 궁금증도 한 방에 다 해결이 되었고요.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